네, 지금 상황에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먼저 미국 재무부 장관이 엊그저께 비트코인 얘기를 한 게 있는데요. 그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전쟁을 이끌고 있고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는 정책을 지휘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화면에서 보시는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인데요. 한국하고 관세 협상도 이 사람이 미국 측의 실권자라고 하겠죠. 베센트 장관이 이 터커 칼슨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얘기를 했습니다. 금과 관련된 질문에 대답을 하는 과정에서 나온 건데, 자, 터커 칼슨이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왜 세계적으로 막대한 양의 금이 이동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물었는데요. 베센트 장관이 대답을 하는데, 어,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어, 미국 정부가 관세를 높일 걸로 예상을 하고 스위스, 런던 이런 금 보관소에 놔뒀던 금을 뉴욕으로 옮겨온 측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발표한 추가 관세 부과 대상에서 이 금, 금, 어, 골드 바, 이 금은 제외가 됐는데요. 금도 추가 관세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고 금을 사서 스위스, 런던 이런 금 보관소에 맡겨놨던 거를 이 미국으로 가져온 물량이 많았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바로 이 얘기를 하면서 가치 저장 수단에 대해 언급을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이 되고 있다. 비트코인 is becoming a store of value. 자, 비트코인은 지금 가치 저장 수단이 되고 있는 중이다. 자, 이런 말을 합니다. 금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가치 저장 수단 언급이 나왔고, 그러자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이 되고 있다는 말이 나온 거죠. 이전 영상에서도요, 어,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베센트 재무장관, 자, 이 사람 소로스 밑에서 헤지펀드 일을 했던 인물이자 금융투자 쪽으로서, 어, 금융투자 쪽에서 굉장히 성공한 사람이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투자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베센트 장관은 비트코인 얘기만 하는 건 아닌데요. 자, 원래 질문 자체가 어, 금에 대한 질문이었죠. 이 사람 어, 터커 칼슨, 칼슨이 이 질문을 하니까, 칼슨, 네, 이 사람 터커 칼슨이 질문을 하니까, 이 금에 대한 질문을 하니까, 어, 금에 대한 질문 자체가 왜 지금 금이 세계적으로 이동하고 있느냐 이거죠, 이거였죠. 베센트 장관은요, 비트코인이 가치 저장 수단이 되고 있다는 말을 먼저 한 다음에 금이 역사적으로 가치 저장 수단이었다는 말을 하는데요. 지금 막대한 양의 금 수요가 중국에서 오고 있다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중국이 경기 침체 불황인 상황인데 중국인들은 중국 돈을 신뢰하지 않고 어떻게든 자기네 돈을 중국 밖으로 빼내고 싶어 하는데 이걸 정부가 허용하고 있지 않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가 금은 사도록 허용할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말인즉슨 지금 경기 침체 불황인 중국에서 사람들이 막대한 금을 사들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과 금 얘기는 이 정도까지만 했는데요. 근데 여기서 추론해 볼 수 있는 거는 중국 정부가 법으로 금지를 하고 있지만 중국에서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든 비트코인도 사들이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본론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앞으로 점점 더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 저는 그게 중립적인 돈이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뭐가 중립적인 돈인지 단순화를 해보면요. 개인 대 개인이 거래를 할 때 누구도 막을 수 없고 검열할 수 없고 발행량이 정해져 있어서 누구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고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돈이라는 겁니다. 글쎄, 디지털 금이라는 말이 아마 가장 근접한 그런 표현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금보다 훨씬 뛰어난 게 비트코인이라고 봅니다. 금덩어리를 개인 대 개인이 거래하려면 엄청 불편하고 어렵죠. 안전하게 옮겨야죠. 또 내 금 받고 현금이든 물건이든 나한테 줄 거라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또 만날 수가 있겠죠. 또 금 사는 사람은 금이 순도 백 퍼센트 진짜인지 확인해야 되겠죠. 하여튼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년 금은 또 추가로 생산이 되죠. 비트코인은 국경 간 이동이 너무 쉽죠. 비행기 타고 외국 가면서 비트코인 지갑에 뭐 암호 문구만 외우든 뭐 종이에 써서 몰래 가지고 가든 그렇게만 하면 갖고 갈 수 있는데요. 금은 맘대로 갖고 출국할 수 있는 물건도 아니죠. 예컨대 국가에서 비상사태가 발생을 한다 이러면 권력자가, 이 정권이 명령을 하기만 하면 공항에서 다 압수할 수 있을 겁니다. 뭐 금은 이 엑스레이 이런 데 다 나오죠. 자, 정치적, 어, 정치적, 경제적 권력으로부터 독립된 돈, 가장, 어, 중립적인 돈이 비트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같은 시기에 중립적인 돈, 비트코인의 가치가 갈수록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요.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전쟁, 특히 중국 공산당, 이 시진핑 공산당 정부와의 전쟁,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요. 달러와 위안화 둘은 미국 정부가 어떻게 통제 컨트롤하느냐, 중국 정부가 어떻게 통제 컨트롤하느냐, 어떤 정책을 펼치느냐, 어떤 정치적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 환율이 달라집니다.
네, 통화 가치가 달라진다는 얘기죠. 비트코인은 특정한 국가에 종속되지 않은 돈입니다. 이런 얘기를 저만 하는 게 아니죠. 네, 누가 또 하느냐? 이 사람 십일조 달러가 넘는 돈을 굴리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씨이오가 같은 말을 합니다. 통화가치 하락, 경제적 불안정, 이게 심해지면 비트코인이 칠십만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요. 비트코인이 중립적인 돈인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중립적인 돈을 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고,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치는 더욱 크게 오를 수 있다는 얘기를 자, 이런 래리 핑크 같은 블랙록의 씨이오 이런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비트코인이라는 중립적인 돈의 가치가 점점 더 오를 수밖에 없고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